No more, no more hiding now. I'm shining like I'm born to be. 'Cause we are hunters, voices, drums, and I know I believe. We're going up, up, up with our moment. You together we're going. Gonna be, gonna be golden. Oh, up, up, up with our voices. You know that it's golden. Gonna be, gonna be golden.
안녕하세요. 얼리버리의 세상여행의 얼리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얼리버리가 무슨 뜻이냐면요, 얼리의 버킷리스트고 제 영어 닉네임이 얼리라서 채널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제가 오 개월 전에 호기롭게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을 시작하고 유튜브도 같이 시작했는데요. 음, 지금은 구독자가 삼백 명이 넘는 대형 채널이 어, 왜 이렇게 오늘 차려입었냐고요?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거니까 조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얼, 얼마 전에 왜 김구라 씨가 전유성 씨 장례식에 그냥 급하게 와서 차려입고 간 건데 엄청 욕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렇게 마음을 표현하러 간 것만 해도 형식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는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또 어, 쫄보여가지고 욕먹을까봐 이렇게 잘 차려입었습니다. 괜찮죠? 잘 어울리나요? 근데 이걸 입으니까 회사 가고 싶네요. 아, 이거 입고 회사 다닐 때가 진짜 그래도 뭐 재미있었다. 회식하고 농담 따먹기도, 농담도 주고받고, 또 회사 일하면서 회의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서로 의견 차이도 보이고 실망할 때도 있고 잘 돼가지고 좋아하는 일도 많았고 그렇네요. 차려입고 나니까 오 개월 전에 그때를 생각하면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 보려고요. 지금 나는 어디쯤 와 있는가, 나는 또 어디로 갈 것인가, 어, 질문을 저에게 해보는데 이만한 복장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입고 나니까 오 개월 전으로 다시 돌아간 듯한 느낌도 들고 근데요? 어때? 뭐 잘 어울리나요? 제가 그리고 또 이렇게 얼굴을 까게 된, 아, 까게 됐다고 안 하고 용기를 내서 카메라 앞에 선 건, 첫 번째는 제 어머님, 이모님, 이모부님께서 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셔가지고 얘가 잘 지내나, 잘 먹고 다니나, 잘 놀고 다니나, 어딜 갔지? 이런 궁금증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해소해 드리려고 하는 지극히 가족적인 효심의 발로. 두 번째는 지속 가능성인데요. Sustainability. 저는 나오지 않으면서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영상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게 손이 많이 갑니다. 업무량이 많다. 그래서 업무량을 좀 줄여야 되겠다. 업무량이 좀 줄여야 이게 지속 가능하잖아요. 아, work and life balance가 좀 맞아야 된다.
라이프밖에 없잖아 라고 얘기하실 수, 공식적으로는 그게 맞습니다. 제가 나와서 얘기하고 하면 조금 편집하는데 업무량이 조금 줄지 않을까? 이런 얍삭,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앞으로 가는 여행지는 섬이고 바다다 보니 디지털 노마드의 삶은 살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자료 따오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뭔가 서칭하거나 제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도, 제가 원래 이렇게 유튜브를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제 일기를 쓰는 느낌, 여행하면서 내 일기를 쓰고 기록을 남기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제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일기를 쓰다 보니까 일기를 쓰면서도 책 얘기를 한다거나 일기를 쓰면서 뭔가 과학 얘기를 한다거나 일기를 쓰면서 역사 얘기를 하니까 내 얘기가 아닌 일기 속의 또 다른 논문, 일기 속의 어떤 칼럼, 태국 라오스의 여행은 제가 편집 유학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시즌 투는 지속 가능하게 좀, 요번엔 사실 촬영 유학, 저에게 시즌 원은 거의 촬영이나 이쁘게 찍을 필요가 없으니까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 뭐 안 찍어도 제가 하는 얘기가 굳이 화면에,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영상들은 아마 한국에서 도서관에 앉아서 이렇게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사실은 뭐 업무량을 좀 줄여야 되겠다. 세 번째 이유는 챌린지? 챌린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회사를 그만둔 것도 챌린지였고, 여행을 하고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저에겐 챌린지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또 다른 챌린지 앞에 있는 건데요. 이렇게 저는 카메라에 익숙한 세대는 아니고 또 혼자 오랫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누군가와 사진 찍는 게 카메라 앞에 쓴다는 게 익숙하지도 않고, 제 이전 십오 년, 이십 년은 별로 그렇게 사진이 없어요. 제가 이제부터는 도전인 것 같아요. 음, 아마 은퇴하신 분들은 도전 앞에 직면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고 월급이라는 어떤 경제적 이익이, 사회적인 지위와 역할이 있고 그로 인한 소속감이 또 있고요. 그런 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면은 살아갈 수 있게끔 충만함이라고 하잖아요. 그 삶의 충만함, 내가 존재하는 의미를 줄 수가 있는데, 회사를 그만두고 나면 어? 직업도 없어. 어? 수입도 없네? 어? 사회적인 지위도 없고 소속감도 없고 어, 얘기할 사람도 없고 어? 그러면 저는 그래서 조금 요 이런 도전 자체는 제가 그 전에 나를 채웠던 것들을 비우고 나서 진짜 이만큼을 똑같이 채워야지. 근데 이건 뭘로 채우지 하는 건 제 자신에게 있다고 보는 거죠. 내 자아를, 내 자존감을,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어떤 것들이 나를 조금 더 내 삶을 충만하게 할 수 있을까? 여행만 한다고 삶이 충만해지는 건 아닐 거고, 음, 그런 도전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얼굴을 비추면서도 아, 이것도 원래 해보고 싶었으니까 사실은 용기가 없었고 어색할 뿐이었지만 담대하게 제가 비운 것만큼 나를 채운다는 게 결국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일 것 같아요. 나는 왜 존재하지? 나는 어떤 의미가 있지? 그래서 어, 지금 회사 다니시면서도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시지만 바로 그만둔다고 답은 아니다. 내가 그만둔다면 그만큼 잃는 거를 내가 채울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어, 해지할 상품이 있는 건지 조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 년은 한번 해보면, 저는 일 년 정도는 한 이 유튜브 유학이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 지금 오 개월은 편집 유학이었다면 이제 앞으로 몇 개월은 촬영 유학? 그리고 또 다른 이제 기획도 해보고, 아 이렇게 한 이 년 유학하면 조금 구독자 한 천 명 되려나? 그리고 제가 오늘은 어떤 것들을 조금 가져가는지 제 짐 소개를 조금. 옷은 이만큼이 답니다. 여름 옷이니까 계속 빨아 입으려고요. 처음에 제가 면이나 이런 건 다 빼버렸고요. 치앙마이하고 라오스에서 네 달 좀 넘게 지낼 때도 입는 옷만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계속 빨아입으면 된다. 거기서 잘 차려입을 일도 없고. 저는 머리를 혼자 깎거든요. 그래서 바리깡은 저에게 되게 중요한, 또 중요한 건 거기서 빌리는 데만 오백이니까 만 이천오백 원씩은 맨날 놀아야 되는데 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저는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중 케이스가 있어야지 고프로가. 그리고 요거는 물에 부력봉이에요. 그래서 이게 물에 뜨거든요. 요거 요거 팔굽혀펴기 하는 거. 어, 미끄러지네요. 어, 씨, 어, 미끄. 아, 이거 밀리는구나. 달아야 되네, 이거. 아, 이게 다 이유가 있네요. 이게 가볍게 가져가려고 그걸 뺐더니 얘가 안 밀리게 하는 애네. 안 밀리게 하는 애야, 이렇게. 이거는 저희 아버님께서 저에게 물려주신 유산인데요. 이게 당뇨하고 제가 고혈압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혈압계예요. 이렇게 딱 차고, 이렇게 딱 찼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차고, 아씨, 딱 누르면 보실까요? 얼마나 나오려나? 이게 제가 회사 앞에 있는 내과에 다녔는데 거기 김혜땡 원장님께서 엄청 조금 푸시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혈압계도 사라고 막 하셨고, 제가 처음에 안 샀는데 다음에 진료받으러 약 타러 갔더니 그거 샀냐고, 그래서 안 샀다고 그랬더니 꼭 사라고 또 몇 번을 말씀하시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샀죠. 그리고 매일 체크해가지고 수첩 가져오라고 다음에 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앱으로 연동돼서 백오십육에 팔십팔 엄청 높네 또. 이거 아마 힘을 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요번에는 또 갈 때 이거 사가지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어, 요거는 혈당계예요. 한 다음에 여기다 넣으면 당뇨 관리를 해야 되니까, 사실 이건 치료는 아니고 진단 키트잖아요. 그러니까 지표를 알려주는 거죠. 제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운동을 더 해야 되겠구나, 어때야 되겠구나 하고 알려주는 거니까. 그 저는 늘 좋은 내과의 김혜땡 원장님께서 혼내듯이 하시고 좀 짜증내는 것처럼 하시고, 제가 저번에 태국 처음에 여행 갈 때도 뭐라고 하셨냐면, 거기 가면은 열대과일들은 당이 굉장히 높다, 너무 많이 먹지 마라. 허투루 들었는데 가보니까 엄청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또 싸기도 엄청 싸고. 그리고 그때도 원장님께서 팟타이 같은 거 먹으면 걔는 설탕을 많이 넣기 때문에 태국 음식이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갔다 와서 당을 재보니까 좋아지진 않아가지고 이번에 엄청 또 뭐라고 한 소리 하시면서 혈당계 사가지고 가라. 그리고 수시로 체크해라. 살찌면 안 된다. 여기서 더 이상 살찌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 요것도 가져가는 겁니다. 이거 팔굽혀펴기 하려고. 제 목표는 요번에 한 삼 킬로그램만 줄이고 삼 킬로그램는 체중 감량을 하고 오려고요. 요거 가져가려고요. 이거 포트, 라면 포트, 라면기. 물놀이 하면 라면 엄청 먹고 싶잖아요. 많이 먹으려고. 패키지로 사가지고 오뚜기 오동통 맛있죠. 오동통 열라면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게 같은 회사 거라서 이게 묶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짜슐랭 열라면, 어, 진라면은 뭐 진라면보다는 이런 애들이 더 맛있으니까 한 개만 맛으로 또 먹을 때 이렇게 또 가면 과일도 먹어야 되니까 가위, 과도, 젓가락 이런 거는 필수품 챙겨갑니다. 이게 섬으로 가다 보니까 먹을 게 만만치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어? 오지의 느낌으로 제가 이런 거 많이 샀죠. 이거 어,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응? 아니 이게 제 무게 제한이 있었으면 이렇게 안 샀을 건데 이십사 킬로그램까지 가지고 군다니까 신나가지고 막 샀어 이거. 어, 뭐야? 어, 우리 군대에서는 이렇게 맛있는 건 안 먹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김치 라면국밥, 해물짬뽕, 라면밥, 소고기 맛 비빔밥, 뭐 이렇게 제육 비빔밥, 고추장, 김치 비빔밥, 소고기 맛 비빔밥 스프형, 이렇게 건강관리잖아요. 혈당과 혈압. 또 이게 정신관리도 해야 되니까. 유튜브를 봤는데 갑자기 저한테 알고리즘이 떴는데 수채화 그리는 게 떴더라고요. 근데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시간도 많이 남을 거고 하니까 다이소에 가니까 또 갑자기 이게 보여가지고 이 수채화 물감을 샀어요. 붓도 샀고 스키, 이건 전문가용으로, 전문가용 프로페셔널 스케치북으로 샀어요. 비싸게 천 원 더 주고 삼천 원. 초등학교 때 수채화 그리고 거의 그리지 않나요? 중학교 때도 그렸나? 기억은 안 나요. 근데 한번 제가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오, 잘 그린 것 같지 않나요? 동그라미. 원래 십일월 삼일 날 사가지고 며칠 전에 사가지고 한번 그려봤어요. 아, 좋네요. 그리고 지난번 여행 때 사실 제가 선글라스를 잃어버려가지고 요번에 좀 큰맘 먹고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 방비엥에서 잊어먹은 것 같아요. 그때 걸어서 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헤매다가 진짜 어 거의 미아될 뻔해가지고 몇 시간 좀 헤매다가 날라갔어. 그래서 이번에 이거 샀습니다. 큰맘 먹고. 멋있죠? 좀 비싼 거 샀어요. 팔만 원? 근데 두 개 샀어요, 이번에. 약간 좀 밝은 느낌으로. 아까 팔만 원이라고 말씀드린 건 거짓말이고요. 어, 이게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더라고요. 딱 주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얼마인가? 놀랍죠? 반품된 거 중에 중품, 상품도 아니고 싸게 샀습니다. 마음껏 끼고 다닐 거예요. 잊어먹어도 신경 쓰지 않고. 제가 숙소도 되게 싼 데 잡고 그렇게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뭐 물건 사는 사람이 아닌데 이번에 큰맘 먹고 하나 산 게 있어요. 아, 다이빙 컴퓨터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요렇게 차가지고 다이빙 컴퓨터. 요거는 이제 스킨스쿠버 할 때, 프리다이빙 할 때 깊이가 얼마나 들어왔는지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바닷속의 나침반 같은 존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되게 이쁘죠? 짜잔. 프리다이빙으로 한번 십 미터까지 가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아, 신나네요. 벌써 이런 거 차니까 너무 놀러 벌써 온 것 같고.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해변에 가면 모래사장이잖아요. 모래사장에 또 누워있어야지 또 낭만이 있으니까 쫙 펴면은 역시 펴죠. 모래사장에서 자, 돗자리죠. 이게. 이게 뭐냐면 사실은 이게 그 과일 같은 거 싸는 보자기인데요. 제가 이렇게 한 시간 걸려가지고 촘촘히 다 바늘로 이렇게 꼬맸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 보시면요, 바느질, 꼼꼼한 바느질. 어. 꼼꼼하게 꼬매가지고 이거 쫙 굉장히 넓죠. 그리고 모래 탁탁 털면 모래가 털어질 거예요 아마. 이번 저의 어떻게 보면 버킷리스트는 환도상어를 바로 눈앞에서 보기, 듀공을 찍고 오기, 페리로 여행해보기, 그 다음에는 계속 혼자 놀았잖아요. 그래서 아시는 분 같이 저녁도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그러면은 조금 여행이 더 어, 다이나믹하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제가 시계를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시 정도 되면 어머님이 오실 건데 미쳤냐고 주책만 됐다고 할까봐 빨리 그 오기 전에 환복을 좀 어, 백수복장으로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지금 갈아입을까? 그쵸? 어, 불안하네요. 그럼 또 뵐 수 있기를. 안녕. 그쵸? 다 됐죠? 아, 좋습니다. 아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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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헤이, 헤이.
Kuya, kuya.